할렐루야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자, 여러분 오늘이 혹시 무슨 날인지 아는 친구가 있을까요? 바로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와, 여러분 오늘은요, 여러분이 이 땅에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부모님의 사랑을 받는 어린이로 쑥쑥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랄 수 있음에 감사드리고 마음껏 기뻐하는 날이에요. 자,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먼저 우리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아서 오늘 나눌 말씀 함께 읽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자, 말씀을 잘 읽고 왔지요? 오늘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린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걸어가고 그러고 계셨던 것 같아요. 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계시는데 저 멀리서 어린아이들이 막 여러 명이 달려오네요. 와, 예수님이다, 신기하다 하면서요. 와, 예수님을 만난 아이들이 신기했던지 그냥 어, 어른이 있어서 그냥 호기심에 다가왔던 건지 모르겠지만 막 신나하면서 아이들이 다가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아이들이 달려올 때 얌전히 어, 이렇게 정말 점잖은 모습으로 다가오는 아이들만 있었던 건 아니겠죠. 음, 대부분의 아이들은요, 다가올 때 막 뛰어서 달려오거나 신나게 달려오거나 막 헐레벌떡 달려오거나 그런 아이들이 더 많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아이들이 막 여기저기서 막 달려드는데 예수님의 옷자락을 막 잡고 늘어지고 막 안기고 뛰어들고 막 여기저기 막 만지고 이런 아이들이 대부분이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다가 옆에 있던 제자들이 아, 얘들아 이러면 안 된단다. 얘들아 좀 떨어지렴. 예수님을 이렇게 막 함부로 만지고 그러면 안 돼. 저리 가.
이렇게 아마 막아섰던 것 같아요. 여러분, 예전에는요, 어린이라는 존재가 그렇게 지금처럼 환영받는 존재는 아니었다고 해요. 음, 지금은 어때요, 여러분? 어린이날도 있고, 어린이 주일도 있고, 어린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소중하게 대해야 될 존재라고 생각하고, 어린이날만 되면 우리가 엄마 아빠한테 엄마 아빠 어린이날인데 뭐 없어요? 이렇게 선물을 당연하게 요구하기도 하고, 그날만 되면 우리 어린이날 기념해서 어디 좋은 데를 놀러 가기도 하고, 아니 맛있는 걸 먹기도 하고, 이렇게 어린이라고 하면 귀중하고 소중한 대접을 받는 그런 존재이지만 예전에는 그런 인식이, 그런 생각이 없었다고 해요. 어린이는 아직 어른이 되지 못한 미성숙한 존재야. 아, 정말 귀찮은 존재야. 아직 덜 성숙한 존재야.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어린이에게 나쁜 말도 험하게 하고 욕도 흔하게 하는 그런 시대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우리 생각을 해보자면 정말 예수님에게 막 마구잡이로 달려오고 막 어린이니까 막 뛰어놀다가 막 여기저기 흙도 묻혔을 거고 더러운 것도 묻혔을 거고 먼지로 손이 더러워졌을 거고 그런 아이들이 막 예수님 옷깃을 막 만지고 막, 막 달려드는 그런 모습이 제자들 보기에는 어, 그렇게 바람직한 좋은 광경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 당시의 사고방식처럼 우리 어른들이 어떤 우리 제자들도 우리 예수님께 그렇게 다가오는 아이들을 말려야겠다. 얼른 말려야지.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요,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듣고 계시다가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얘들아, 어린이들이 나에게 다가오는 것을 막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는 이어서 이렇게도 말씀을 하셨어요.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처럼 자기 자신을 낮출 수 있는 사람이 정말로 하늘에서 큰 사람이란다 라고 이렇게 어린아이들이 자기 자신에게 다가오는 것을 말리지 말라고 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어린아이들을 제자들 앞에서 칭찬까지 해주셨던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그 당시에 정말 골칫덩이로 여겨지던 어린아이, 이 어린아이들을 그저 사랑하셨을 뿐만 아니라 애정을 가지고 바라보셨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칭찬까지 해주셨어요. 기뻐하시면서 칭찬까지 해주셨던 것을 우리 오늘 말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어린아이를 사랑하시는데 어떤 부분을 그렇게 칭찬하시며 기뻐하셨나요? 어린아이의 해맑은 모습, 정말 순수한 모습, 밝은 모습, 물론 그 모습들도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너무너무 귀한 어린아이만의 모습이지만 하나님께서 칭찬까지 하시면서 기뻐하셨던 그 어린아이의 모습은 따로 있었다고 해요. 오늘 말씀에 나와 있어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자기 자신을 낮출 수 있는 모습이었대요.
이 모습을 두 글자로 줄여서 말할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일까요? 바로 겸손입니다. 뭐라고요? 겸손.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어린아이의 이 모습을 정말 기쁘고 귀중하고 사랑스럽게 보시고 칭찬까지 하셨어요. 어린아이는 겸손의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어린아이는 겸손해요. 자기 자신을 낮출 수 있지요? 어, 어디서 이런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을까요? 어린아이는요, 어, 못하면 못한다. 난 이게 어려우면 어렵다. 솔직하게 말하고, 어, 거리낌 없이 말해요. 어, 내가 무거운 거를 낑낑낑낑 들려고 해보다가 해보다가, 어, 어때요? 내가 힘들고 도저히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어떻게 하죠? 그래도 끝까지 내가 혼자서 해보려고 하나요? 물론 그런 아이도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은 이렇게 할 거예요. 어, 엄마, 아빠, 나 이거 못하겠어요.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엄마 아빠에게 즉각적으로 도움을 요청하지요. 엄마 아빠 도와주세요. 나는 이거 못해요. 힘들어요. 이렇게 바로 얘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린아이는 어떻게 생각하죠? 하, 내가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지? 난 정말, 아, 난 정말 형편없는 아이야. 아, 나 정말 부끄럽다. 어떻게 엄마 아빠한테 도와달라는 말을 할 수가 있어. 아, 나 정말 부끄러워. 못 살겠어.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가 혹시 있나요? 없죠. 아무도 없어요. 어, 난 당연히 어린아이니까 난 당연히 힘이 약해. 나는 어린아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엄마 아빠가 나보다 힘도 세고 엄마 아빠가 나보다 더 당연히 똑똑하고 지혜로우시지. 그러니까 나는 당연히 도움을 요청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하죠. 부끄러워하고 어, 정말 이렇게 어, 정말 죄책감을 가지고 그런 아이는 아마도 없을 거예요. 왜죠? 나보다 부모님이 더 힘이 세고 지혜로우시다는 것을, 똑똑하시다는 것을 인정하고 알기 때문이에요. 바로 이렇게 어린아이가 자기 자신을 낮출 수 있는, 겸손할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여기에 있어요. 나보다 내 부모님이 나보다 훨씬 더 똑똑하시고 힘이 세시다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고 인정하기 때문이라는 사실이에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요, 이 모습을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기쁘게 보시며 칭찬하셨어요. 어, 그런데 여기서 조금 이상하게 생각하고 의아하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어, 뭐야. 하나님은 어, 이렇게 힘이 약한 우리들의 모습을 기뻐하시는 건가? 어, 이렇게 우리들이 스스로 어, 잘 하지 못하고 도와달라고 하고 어, 그렇게 힘이 약한 그런 모습을, 어, 그런 우리들의 모습을 기뻐하시는 건가? 신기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도 있을지도 몰라요. 그렇죠?
그런데요, 맞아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이 모습을 기뻐하신대요. 정확히 말하면 나는 힘이 약해요. 나는 잘 몰라요. 나는 잘 할 수 없어요. 엄마 아빠가 필요해요 하듯이 나는 힘이 약하고요. 나는 혼자서는 잘 할 수 없어요. 나는 나에게 하나님 아버지가 꼭 필요해요. 저에게는 하나님 아버지가 꼭 함께 계셔야만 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이렇게 당당하게 모든 순간에 이렇게 정말 겸손한 모습으로 어, 우리가 엄마 아빠한테 당연하게 요청하듯이 하나님 아버지께 이렇게 겸손하고 당연하게 요청을 하는 그 모습을, 나의 약함을 인정하는 모습, 나보다 하나님께서 강하시다는 것을 인정하는 그 모습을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오늘 꼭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이런 어린아이들의 모습을 칭찬하시면서 제자들에게도 칭찬하시면서 가르쳐 주시기까지 하셨던 거예요. 너희들도 이런 어린아이들의 모습을 잃지 말고 가지고 있으렴. 내가 너무너무 기뻐하는 모습이란다 라고 정말 꼭 알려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어린이날을 맞아서요, 하나님께서 정말 정말 여러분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길 원하고요. 또 한 가지, 하나님께서 어린아이의 그 겸손한 모습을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 엄마 아빠한테 하듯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도, 하나님 아버지, 저는 엄마 아빠가 저에게 필요하듯이 하나님 아버지가 꼭 필요해요. 정말 전, 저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힘이 세시고 똑똑하시다는 사실을 믿어요. 저보다 엄마 아빠가 더 힘이 세고 더 강하고 더 똑똑하시다는 사실을 내가 믿는 것처럼요. 하나님, 저와 언제나 함께 해주시고 저를 언제나 도와주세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어린이의 모습을 가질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렇게 오늘 밤에는 하나님께 또 기도해보는 여러분 되기를 원하고요. 또 어린이날을 맞아서, 어린이 주일을 맞아서 엄마 아빠에게 이렇게 고백을 해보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엄마 아빠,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힘이 약할 때, 제가 잘 모를 때 알려주시고 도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친구들 되기를 기도합니다.